변화된 삶이 부흥성장을 일으킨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 베드로와 이 요한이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일어서지 못했던 한 앉은뱅이가 있었거든요. 그 앉은뱅이를요, 일어나게 만들어요. 태어날 때부터 못 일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기적이죠. 일어났어요. 그 사건을 목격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베드로 앞에 몰려들기 시작한 거예요. 엄청난 기적이 벌어졌으니까요. 그래서 그 앞에 막 몰려들게 되었고, 그들 앞에서 베드로가 설교 말씀을 전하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 사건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이렇게 복음을 막 전해요. 그 사람들 앞에서, 수천 명이 되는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딱 전하니까 그 모습을 지켜보던 종교 지도자들이요, 이 점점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이 베드로와 요한 앞에 몰려들고 이 베드로를 따르는 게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불안해진 거예요. 그래서 강제로요, 이 베드로와 요한을 가두게 됩니다. 가두게 돼요. 강제로요. 자, 지금 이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 앞에 이렇게 막 몰려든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 설교를 했는데 딱 한 가지 설교만 해요. 무슨 설교냐면, 너희가 예수님 죽였지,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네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지, 너희가 죽인 그 예수님이 바로 너희가 기다려온 메시아다. 구약시대부터 너희가 기다려온 메시아, 그 메시아를 너희가 죽였다. <laughs> 뭔가 좀 듣기 좋은 소리, 막 기적 사건이 벌어져가지고 와서 막, 뭔가 막 놀라운 말씀 들을 줄 알았더니 그 이스라엘 너네가 예수님 죽였다. 아주 지금 대단한 아주 불심판에 막 그냥 메시지가 지금 선포되고 있어요. 사도행전 3장 15절을 읽어보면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이걸 지금 설교를 전한 거예요. 생명의 주를 너희들 죽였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다시 사셨다. 이걸 지금 전했어요.
근데요, 여기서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그냥 베드로가 그 사람들 앞에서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다 라고 얘기해도 되거든요. 예수님을 죽였다, 이게 명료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요, 생명의 주를 죽였다, 생명의 주를 죽였다라는, 의도적으로 생명의 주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는 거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주. 여기서 생명의 주라고 해석된 헬라어 아르케곤 테스 조에스라는 이 단어는요, 영원히 계속해서 살아나게 만드시는 주님을, 생명의 주인을 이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영원히 계속해서, 누가 죽어져 있잖아요. 계속 살리는, 계속해서 살려주는 그 생명의 주인이 바로 이 생명의 주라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영혼도 살아나게 만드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라요. 당연히 우리 영혼을 죽어져 있는, 죄로 인해서 죽어져 있는 영혼을 살리시는 건 예수님밖에 없어요. 못 살려요. 다른 사람은, 다른 존재는 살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살리세요. 그러니까 생명의 주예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모든 고난과 죽음과 같은 현실 속에서도 우리를 계속해서 생명력 있게 살아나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생명의 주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라요. 생명의 주, 살려주시는 분이에요. 살려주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3장 16절을 읽어보면 그 이름 예수님을 믿음으로 너희가 보고 있는 이 사람 앉은뱅이를 성하게 하셨나니 예수 생명의 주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생명의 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의 주를 믿으니까 생명의 주는 살리게 하고 일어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 죽어져 있던 이 앉은뱅이, 평생을 삶도 죽어져 있고 영혼도 죽어져 있고 소망도 죽어져 있고 절망 가운데 살아갔던 이 사람이 생명의 주로 인해서 영도 살아나고 혼도 마음도 살아나고 이 모든 육체적에서도 살아나는 역사가 벌어졌어요. 왜요? 예수님은 생명의 주님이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그 사실을요, 믿기만 하면, 정말로 믿기만 하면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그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절망적인 모든 것들도 다 살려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한 생명의 주님, 베드로는 그러한 생명의 주님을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고 강조하고 있으니까요. 그 수천 명이 모인 이 사람들이 지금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분위기가 무겁겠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도행전 3장 17절 19절 읽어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너희들이 죽였지? 예수님 죽였지? 근데 예수님도 알고 나도 알아. 너희가 알고 그런 게 아니야. 너희가 몰라서 그래. 지금 영적으로 무지하고 성경 해석도 잘못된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 가르쳐서 이 메시아에 대한 이 이미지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못한 거 아닌 거 알아. 그러니까 하나만 해. 뭐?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하튼 예수님을 죽이는데 동참했잖아요. 무지한 것도 죄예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무지한 것도 죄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이요, 우리가 성경을 물론 뭐 초신자는 당연히 모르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몇십 년을 했는데도 성경을 잘 몰라요? 무지해요? 그거는 누가 노력을 안 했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을 안 했다는 거예요, 내가. 그 무지한 것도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어떻게가 아니라 무지한 것도요, 우리의 죄입니다. 말씀에 대한 게으름이에요. 그러니까 그 백성들에게 너희가 모르고 한 거 알아. 하나님도 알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회개하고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찔려요. 사람들이 막 찔림을 받아요. 찔림을 받아요. 그리고요, 그 찔림을 받은 거를 넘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사람들이 정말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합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 회개를 해요. 회개를 합니다. 예수님 믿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4절을 읽어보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야, 한순간에 그 자리에서 5,000명 남자만. 우리 교회에 벌어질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엄청난 역사인 거예요. 엄청난 역사. 예수님을 죽였던 사람들이요, 5,000명이, 남자만 5,000명이요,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엄청난 지금 역사가 벌어진 거예요, 지금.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설교가 베드로의 2차 설교거든요. 자, 1차 설교 때도 이런 일이 벌어졌었어요. 사도행전 2장 41절을 읽어보면 그 말을 받은 사람은 세례를 받으며 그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이야, 이 엄청난 역사예요. 베드로의 1차 설교 때는 3,000명이 믿게 되는 거고요. 베드로의 2차 설교 때는요, 남자만 5,000명이에요. 이게 지금 여자와 아이들 합치면 이건 뭐 그냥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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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게 잡아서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 편하게 잡아서 10,000명이라고 생각해봐요. 10,000명. 자, 10,000명이 믿게 됐거든요. 잘 보세요. 그 당시 때 성서학자들이 연구했을 때요, 그 당시에 예루살렘 성 있잖아요. 그 예루살렘 안에 인구가요 3만 명이래요. 3만 명. 인구가 3만 명이 살았대요. 3만 명 중에서요, 지금 순식간에요 10,000명이 믿게 된 거예요. 계산이 되시죠? 3만 명 중에서요 순식간에요 지금 10,000명이 믿게 됐다고요. 도시에요 3분의 1이요. 그 사람들 가운데 대다수가 예수님 죽이라고 다 덤벼들었던 사람들이거든요. 예수님을 적대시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순식간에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엄청난 부흥성장이 일어났음을 믿으시기 바래요. 우리 교회도 벌어질지어다. 아멘, 아멘. 될 줄 믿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부흥성장은 계속해서 일어나야 돼요. 살아있는 교회들은요, 계속해서 부흥성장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중요한 질문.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부흥성장의 역사가 일어났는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 시대 때도 성령 충만하여서 말씀 전하고, 저도요, 여러분들 말씀 성령 충만해서 말씀 전해요. 아멘 안 하신 분들은 뭐 믿거나 말거나, 나 성령 충만하게 말씀 전해요, 진짜. 나 기도합니다, 그렇게. 성도 다 똑같은데 이 시대 때 이 엄청난 역사, 이게 분명히 오늘날에도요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안 믿어서 그러지 가능해요. 그런 이 엄청난 부흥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는가? 이 질문을 던져야 되거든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요, 지금까지 살펴본 사도행전 1장에서 4장까지 내용을 쭉 이렇게 쭉 살펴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초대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성령 충만하여 변화된 삶의 모습이 나타났고 삶이 받쳐주는 가운데 복음을 전달했기 때문에 엄청난 부흥성장이 일어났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부흥성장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한테 가가지고요, 무턱대고 그냥 가요. 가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라고 전하면 100명 중에 몇 명 믿을까요? 100명도 아니야. 10,000명 중에 몇 명 믿을까요? 모르는 사람이 내가 가가지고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전하는 건 전해야 되죠. 근데 과연 그 메시지 듣고 과연 정말 몇 명이나 확 믿을 수 있을까요? 대답하기 쉽지 않죠. 다 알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노방전도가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그 메시지를 전파하고 그걸 갖고 나중에 어느 순간 그 메시지를, 그 전도 다 받았던 걸 갖고 나중에 교회 찾는 분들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어떻게든 간에 그 전도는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당장은요, 가서 여러분들 한번 전해보세요. 10,000명 중에 한 2명? 3명 믿을까요? 그 즉시 쉽지 않습니다. 근데요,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어서요, 정말 변화된 삶의 모습을 보여준 후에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라고 전하면은요, 몇 명이 믿게 될까요? 확실히 더 많이 믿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확실히 더 많이 믿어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삶이요 변화됐어요. 명백하게 삶이 변화된 게 나타납니다. 그 사람들 엄청난 핍박받았거든요. 그 됐다 가난했어요. 물질적으로 너무 가난했어요. 다 먹기 살기 힘들었어요. 너무 핍박당하고 마음이 평안한 사람들이 없었어요. 마음이 평강이 없었다니까 힘들었다니까요. 남을 돌볼 만한 충분한 삶의 여건이 아니었었어요. 초대교회는 핍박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요, 예수님 믿으니까 평강이 생기네? 가난하지만 정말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이 진짜 나타난 거예요. 진짜 섬기는 모습이요. 그래서 나도 어려운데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물질도 나누고요, 시간을 나누는 거예요. 재능도요, 함께 나눴어요. 오늘날 우리들 보십시오. 삶이 어렵잖아요? 그러면요, 나누긴 뭘 나눠? 내 마음이 지금 강박한데 누구 하나를 남을 위해서 기도할 시간 없어요 이러더라고요, 저한테. 그런 분들 많습니다. 내 삶이 당장 지쳐 죽겠는데 목사님, 아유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고. 내가 세상 속에서 얼마나 힘들게 사는데 나 하나 지금 간신히 살려달라고 기도하기도 힘들다고. 여러분들 초대교회 사람들은 더 100배 1000배 더 힘들었었어요. 핍박받는, 여러분 핍박당하지 않았잖아요, 우리는. 이 사람들은 마음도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날은요, 사람 먹고 살기 힘들고 그래서 지친다고 하면은요, 나 하나 챙기기도 힘들다고, 내 가족 하나 챙기기도 힘들다고 하면서요, 엄청나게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다 그렇잖아요, 솔직히. 세상 사람들은 당연한 거고 모르겠어요. 교회도 그런 모습이 저는 많이 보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힘드니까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남 생각 안 해요. 근데 이 사람들은요, 힘드니까 나도 힘들고 저 사람도 힘드니까 같이 위로하는 거예요. 같이 그 무거운 짐을 같이 나누는 거예요. 모여서 기도하기 힘쓰는 거예요.
그래서 섬기는 거예요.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 섬기고요. 세상에서 힘들당하는 그 어려움 당하는 우리 동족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아직 예수님은 안 믿지만 내 주변에 힘든 사람들한테 먼저 가서요, 하나라도 내가 굶은지언정 그 사람한테 가서 뭐 하나 나눠주면서 사랑을 나눴다고요. 삶이 완전 변화됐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들에게 칭송받으니. 초대교회는 세상 사람들이 칭송, 칭찬을 했대요. 그러니까 구원받는 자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날마다 더하랴 더하리라. 오늘 본문에 하는 이 베드로요, 얘 아주 겁쟁이였거든요. 여러분들 잘 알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저주했던, 자기 목숨 하나 살겠다고 했던 게 누구예요? 베드로잖아요. 그렇죠? 근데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 4장 1절에서 3절 읽어보면 사도들 베드로와 요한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잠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뒀으나. 베드로가 지금 백성들에게 말할 때, 설교할 때 예수님을 잡아 죽였던 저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요, 지금 베드로 앞에 딱 왔어요. 지금 베드로가 뭐라고? 예수님 설교하고 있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왔어요. 전에 베드로 같았으면 어떤 행동했는지 아세요? 설교 끊고 도망가는 거예요. 당연하죠. 당연하잖아요. 지금 예수님을 잡아 죽였던 종교 지도자들이 다 몰려왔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잡아 죽일, 나도 이게 또 목숨 아까워서 도망갈 베드로였는데 지금은요 왔어요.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예수님 살아났음을 믿어라. 그 종교 지도자들한테 그냥 담대하게 그냥 복음을 막 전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 믿으니까 변화된 거예요. 예수님 믿으니까 변화된 거라고요. 이 변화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이전에는요, 내 목숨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 배신하는 삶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드릴 수 있는 삶으로 변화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사람이 일어나게 된 것도 기적이지만요, 여러분들 선한 모습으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도 기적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변화가 기적이라고요. 제발 변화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선한 영향력 가운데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사람들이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예수님 믿으니까 진짜 변화됐는데 믿어지게 되는 거죠. 삶이 받쳐주는 그런 말씀을 전하니까 부흥성장이 일어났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마치면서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우리들의 변화된 삶 자체가 복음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변화된 삶 자체가 복음입니다. 사탄 마귀의 어떠한 변화가, 어떤 방해가 있을지라도, 세상에 악한 것들이 어떤 방해가 있을지라도, 그 베드로와 요한을 가두는 그런 일이 벌어지더라도 어떻게 돼요? 5,000명이 믿게 되더라. 부흥성장은 일어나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인하여 날마다 생명력 넘치는 삶도 살아가시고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도 예수님을 믿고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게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말씀 붙들고 찬양했습니다.